지엠지모터스 킹 스파이크 벨트 스노우 체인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해 급할 때 유용하다는 점이 특히 호평받고 있는데요. 케이블 타이 방식 덕분에 여성 운전자가 손쉽게 장착할 수 있어요. 내구성이 우수한 우레탄 소재로 제작되어 안정적인 제동력과 마찰력을 제공하며 92cm 길이의 벨트가 다양한 차량에 호환됩니다. 비상시에 신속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만 처음 설치 후에는 한 번 더 조여줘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안전을 위해서는 필요한 과정이라고 하네요. 눈길에서 빠르게 탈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이 제품은 장거리보다는 단거리 운전 시 특히 유용하며 모든 차종에 적합하다는 점에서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드립니다. 겨울철 대비 필수템으로 꼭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폴리스 이지퀵 스노우체인 자동차 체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리뷰들을 살펴보니 이 제품의 설치와 해체가 정말 간편하다는 점이 많은 소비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더군요. 특히 눈길에서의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재사용 가능성 덕분에 만족도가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폭설 속에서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었다고 하며 추가 구매 의향도 밝혔습니다. 가끔 고정이 잘 안되는 경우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성능이 우수하다는 반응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양한 차종에 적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폴리스 이지퀵 스노우 체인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여러분도 겨울철 안전 운전을 위해 한번 고려해보세요. 레어팟 직물 스노우체인 자동차 타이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해본 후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장착이 정말 간편하다는 점입니다. 일부 리뷰어들은 단 30초 만에 체인을 장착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이는 특히 겨울철 눈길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접지력을 자랑해 눈길에서도 미끄러짐 없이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소재와 내구성에 대한 만족도도 높았습니다. 방탄복에 사용되는 케블라 소재로 만들어져서 신뢰감이 느껴진다고 하네요. 더불어 고객 서비스도 친절하다는 평가가 많아 구매 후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레어팟 직물 스노우 체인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으며 사용자들의 높은 만족도로 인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여러분의 안전한 드라이빙을 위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